LG그램 프로 360 16TD90SP KX56K Ultra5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16GB의 넉넉한 램과 256GB의 빠른 SSD를 탑재하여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파일 작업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
Artlist.io.
360도 회전 가능한 터치스크린은 다양한 사용 환경에 적합하며 창의적인 작업이나 프레젠테이션 시에도 유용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사용자들은 더욱 향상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경량성과 휴대성을 칭찬하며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LG그램 프로 360을 통해 새로운 차원의 작업 효율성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